소속사 발표 나오고 나서 지금 이제 첫 인사를 드린 거여서 어쨌든 오늘 이렇게 생일 축하해 주신다고 지금 막 들어와 주셔가지고 감사드려요. 생일 케이크도 불고, 네, 회사분들이 준비해 주신 이 병아리 모자도 입었습니다. 아, 라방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감을 다 잃은 것 같아요. 이렇게. 네, 떨리는데 <laughs> 이게 뭔가 항상 기타를 들고 라방을 했었는데 기타 없이 하는 라방이 어색하네요. 네, 병아리 닮았다고 또 해주셔가지고 <laughs> 병아리. 네. 언제쯤 병아리 탈출할 수 있을지. 22번째 생일에는 병아리 탈출했겠죠, 제가? 그러면은 초를 먼저 불고, 그리고 이제 이걸 꼭, <laughs> 네, H가 떨어졌는데. 아, 제가 원래 이런 거 좀 잘하는 스타일인데 오늘 오랜만에 해가지고 좀 어색합니다. 어색한데, 네, 여러분 좀 말하다 보면 풀리겠죠? 제가 지금 말이 너무 빠른 건 아니죠? 왜요? 아, 네. <laughs> 일부러 더 누르고 있어요. 지금 심장은 두근두근 되는데 차분하려고 계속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하고 있는데 <laughs> 조금만 방심하면 말이 빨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제가 병아리를 닮았대요, 여러분. 저는 제가 21년 동안 살면서 병아리 닮은 사람인 건가를 몰랐는데 팬분들이 찍어주신 사진 보니까 병아리인 거예요. 영락없는, 네, 빵빵덕. 난 항상 얼굴이 저는 제가 좀 잘 붓는 스타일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항상 부어 있는 거였어요. 어쨌든 케이크를 이 순간 전화가 왔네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형. 21살. 야, 21살 생일이네. 내가 21살. 초를 뽑겠습니다. 21살. 근데 이거 잘하시나요? 제가 근데 이거 실패하면 해주실 수 있을까요? 하나? 네. 아유. 됐다. 또 21살 또 잘, 22살, 이렇게 22살 잘 풀리라고.
틀어주세요.
제가 부르는 거죠? 네, 여러분들 채팅창으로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부르라고요? 아, 못하겠어. <laughs> 아, 못하겠어. <laughs> 사랑하는 영소, 네, 영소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야, 생일 축하한다, 진짜. 네, 21년 고생했다, 야. 앞으로도 잘, 오래오래 건강하게. 우! 일단 뒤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저 일대기가 어떻게 들어가 있는 초 방향이 바뀌었다고요? 아니죠?
그게 아니고 이게 지금 좌우반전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이실 때 21이 보이도록 제가 일부러 이렇게 했어요. 네. 네, 21, 지금 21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맞죠? 맞죠?
아니, 12살인데 21살.
아, 그게 그런 뜻이군요. 아, 저는 21살입니다. 네. 12살은 아니고 저는 2001년생이고 뱀디 21살입니다. <laughs> 이거 근데 좀 심심한데 하나 더 켜볼까요? 한 번에 붙으면 좋은 일 생긴다. 잠깐만요. 그럼 근데 이번에 만약에 그러면 <laughs> 붙으면 그 좋은 일 생기지만 좋은 일 안 생기지만 완전 좋은 일 생기는 그런. 왜 안 되지? 뭐든 잘 될 거예요. 이러면 이런 거는 사실 중요치 않죠. 자, 딸기부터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요. 진짜 맛있네요. 이거 테두리 제거를. 잠시만요. 멈췄어요. 멈췄어요. 이거 확인.
네. 와우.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는데요?
벌크업이요? 뭐 좀 그런 거 같나요? 운동을 좀 하긴 했는데 제가 근데 제 주변 사람들은 모르겠다고 그러시던데. 저희 호피폴라 또 단톡방이 있거든요. 그 한가롭던 오후에 갑자기 23일 토요일에 한 통 카톡이 딱 옵니다. 이제 아이리 형이 <laughs> 카페 사진을 제가 생일 카페 준비해주신 팬분들을 이제 여기 앞에 아이리 형이 지나갔나봐요. 우연치 않게. 그래서 길에 우리 영소가 있네. 영소 태어난 지 7303일 이렇게 해서 보내주셨어요. 답변을 드렸는데 갑자기 형들이 다 생일 축하한다고 갑자기 보내시는 거예요. 영소 생일 축하 이렇게 진호 형이 보내시는 거예요. 진호 형은 제 생일이 10월 23일인지 아셨겠죠? 현상이 형은 이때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딱 있다가 오늘 딱 아침인가? 오늘 아침에 그 소고기 기프티콘과 함께 마이브라 이렇게 <laughs> 보내주셨어요. 과연 진호 형은 제 생일이 언제인지 알고 계실지 그래서 전화를 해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진호 형한테 먼저 전화를 드려보겠습니다. 또 굉장히 오랜만에 지금 전화하는 거거든요. 형들이랑. 된 것 같아요. 연결 됐나요? 여보세요? 진호 형.
어,
아이고, 형. <laughs> 뭐 하시고 계셨어요, 형?
나 고양이 밥 주고 있었어.
아, 지금 대기세요, 형?
응.
아, 형, 저 오늘 생일이에요. 생일이어갖고 방송하고 있어요, 지금. 회사에서 <laughs> 라이브 방송하고 있는데, 이제 그 제가 형한테 전화 드리기 전에 그 뭐지? 23일 날 형이 생일 축하한다고 하셔가지고 제 생일 혹시 23일이라고 생각을
아니지.
해? 26, 오늘이 제 생일입니다, 형.
그럼.
그럼 알고 계시죠, 형?
당연하지.
그러니까 형이 그때 그 영소 생일 축하해라고 하셔가지고.
아니, 너 작년 생일 때 우리 그거 했잖아.
맞아요, 우리 같이 라방.
할로윈. 뭐, 그럼 뭐 하는 거야, 거기서 이제?
지금 이제 팬분들이랑 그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어요.
지금 라이브 하고 있는 거야?
네네. 팬분들께 오랜만에 형 인사 한번.
아, 지금 라이브 되고 있는 거야?
네네, 나가고 있어요, 지금. 영소 사랑한다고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아, 지금 어디 라이브 하고 있는 거야?
형, 영소 사랑한다고 한마디만, 영소 사랑한다고.
영수야, 지금 뭐야?
네.
어디서 하고 있는 거야?
아니, 그 유튜브에서 하고 있는 그 영소 사랑한다고 빨리 한마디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아, <laughs> 형, <coughs> 왜 저를
영수야, 너 지금, 아, 라이브 뭐 하고 있어?
<coughs> 하고 맨날 <coughs> 하고 있는데 그 왜 <coughs> 저를 사랑한다고 말씀 못 하시는 거예요? 혹시 저를 <laughs> 사랑하지 않으신가요?
아유, 아끼죠. 격하게 아끼지.
사랑한다고, 그러니까 그 워딩이 중요하거든요. 형, 사랑한다고, 사랑이라는 말씀을 한번 해주세요, 빨리. 그 말이 너무, 아, 사랑합니까?
아니, 사랑하죠. 사랑하죠. 사랑하죠.
아, 네, 여러분.
저는 형들한테 이렇게 이쁨 받고 있습니다. <laughs>
영소 이제 개인 앨범 나오지 않나 곧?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호피폴라 형들은 또 다 들어보셨거든요. 형 같이 들었잖아요, 그때 그 아이리 형 방에서.
타이틀이라고 들려준 거?
네, 좀 갑자기 또 좀 섭섭해질라 그러는데.
아니, 아니, 아니야. 너무 좋았어.
제가 이따가 방송 끝나고 조금 늦은 저녁에 다른 형님들한테도 전화 한 번씩 해보려고.
아, 이렇게 끝나는 거야?
자,
아, 영수야 빨리 그거 음반 냈으면 좋겠다. 왜 안 나와? 언제 나와?
아, 그니까요. 음반, 빨리 준비해서 내도록 하겠습니다. 형, 이따가 저녁에 밤에 전화 드려도 돼요?
몇 시에?
그럼 한 11시?
아, 11시는 안 되지.
그니까요. 그냥 뭐 조만간 보시죠, 형. 제가 카톡 드릴게요.
내일 아침에 통화해.
<laughs> 아, 내일 아침이요?
내가 한 8시 좀 넘어서 전화 올게.
아이고. 알겠습니다. 조만간 형,
영수야, 너 뭐 갖고 싶은 거 없어?
아유, 저는 형들의 사랑이면 충분하다니까요.
그치? 알았어. 그거면 되지 뭐.
맞아요.
그래, 영수야.
네, 감사합니다, 형.
어.
이렇게 훈훈한 대화. 어우. 진우 형 진짜 멋있으시지 않나요? 멋있으시죠? 그리고 이제 아이리 형한테 전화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아이리 형 전화, 어? 아이리 형!
아,
형!
야,
어디세요?
음악 작업 있었어.
아, 형 저 지금 오늘 저 생일이에요.
아, 뭐, 난 말로 안 해.
<laughs>
그냥 갖고 싶은 거만 딱 그냥 품목만 말해.
근데 이제 형 생일 다음 달이잖아요.
어, 그치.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생각하고 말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생각을 하고 말해야지.
자, 저는 생각을 해봤는데 이렇게 저는 형들의 관심과 사랑 이거면 충분한 것 같아요, 형, 전 진짜로.
어, 관심과 사랑이면 돼?
그것도 좋은데 뭐 또 제가 한번 고민을 한번 또 해볼게요.
응.
그러면은 한번
아니, 내가 좋은 거 사준다니까 맨날 네가 매년 안 받았잖아.
그러니까 11월 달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요. <laughs> 아, 왜 하필 아이리 형이 바로 다음 달 이제 이게 호피폴라
다음 달도 아니지. 2주지, 2주 거의.
예, 2주 뒤에 그래가지고 이건 거의 뭐 그냥 서로 죽고 <laughs> 그런 거죠. 마음이 중요한 거죠, 형, 마음이. 저는 진짜 돈으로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아시죠, 형?
그럼 우리 영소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 언제든지.
그러니까 말만 일단 하라는 거잖아요. 일단은 말.
그치, 말만 하면 이거지.
방송 중이에요. 지금 라이브 방송 중이에요, 형. 라이브.
너 그래서 욕을 안 하는구나, 갑자기.
<laughs> 아니, 형.
그 거친 입을 왜 오늘 안 열었어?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 진짜.
아, 평소대로 해, 그냥.
땀이 나네. <laughs> 와.
영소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뭐 차가운 평양냉면 한 그릇, 사주시면 우리 영소는 만족하고, 그리고 뭐 우리 영소가 사실 물욕이 없어요.
아니, 아니.
그래서 뭐 사실 선물 이런 거 바라지 않고 그냥 마음에 담긴 편지와 사랑.
맞습니다.
맞아요, 영소? 그거 형들이 그거 준비해주면 돼요?
네? 네, 아, 뭐요? 어떤 거요, 혹시?
그런 이제 물질적인 것보단 마음이 담긴 사랑과
아, 음.
편지 정도면 괜찮을까요?
네. 네, 네. 아, 너무, 그런 헤아릴 수 없는 값어치인데요, 형? 아, 진짜 너무 감동인데, 저 지금.
형은 저기 LG에서 이번에 또 신상품이 나왔어요.
<laughs> TV 바꾸신다고 얼핏 듣긴 했어요, 형.
형은 마음으로 잘 모르니까요. 표현해줘요.
아, 그러니까요. 제가 그 추후에 개인적으로 형 연락드려도 될까요, 혹시?
알겠어요. 영도 생일 축하해.
알겠습니다.
사랑해.
네, 아, 감사합니다, 형. <laughs> 너무 약간 집에 혼자 이제 있으니까 좀 그랬는데, 형들 이렇게 또 축하를 받으니까 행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현상이 형한테. 자, 현상이 형은 원래 전화 잘 안 받는 스타일이거든요. 과연 전화를 받으실지. 이 시간대 전화를 잘 안 받으시는데. 현상이 형.
아, 영소야.
아, 현상이 형.
음,
아, 뭐 하세요, 형?
아, 자다 일어났어.
아이고. <laughs> 제가, 아유.
음,
형, 저 오늘 저기 생일이어가지고 회사에서 라이브 방송하고 있는데 형들한테 전화 한번 드리고 싶어갖고 전화했습니다, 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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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선물 잘 받았어요?
아유, 그럼요, 형. 센스, 소고기 잘 먹겠으면 집에서 혼자 잘 구워서 먹을게요, 형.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다른 형들은?
다른 형들 일단 추후에 마음이 담긴 선물 말씀하시고 그러셔갖고 송편지 써주신다고 했고 지금 네, 감동의 도가니.
<laughs> 음, 별로 필요 없는 거.
아, 아니요. 와, 형, 무슨 소리세요, 형.
아, 그래. 네, 다른 형들도 전화 넣으실 거죠?
지금 형 마지막으로 이제 걸었어요.
아, 그래요?
네, 형이 이제 그 마지막.
아, 다 통화했어, 벌써?
네네, 피날레.
아, 피날레. 아, 오케이.
폴라 한번 회식하시죠, 형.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너가 사는 거야?
예?
너가 사는 거야?
그래도 형 개인 활동 하시고 하셨는데 형이 결제 한번 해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저는 아직 안 했는데.
생일 축하해.
아, 감사합니다, 형.
네.
대리님 혹시 근데 그 필터 아까 다시 켜면 안 될까요? 지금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약간 너무 약간 와, 사실 근데 습 추후에 그러니까 제가 그런 워딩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습관적으로.
21번째 저의 생일 이렇게 또 와주셔가지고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21살 생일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